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음, 죄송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새로운 은혜 그리고 힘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해 나갈 때 여러 성도들과 관계 속에서 그는 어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사역을 하였는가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비단 사역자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서 고백해야 될 고백이리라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삶을 살아갈 때 반드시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의 삶을 점검해야 될 중요한 기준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겸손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여섯 가지의 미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영어 표현을 보게 되면 or이라는 접속사를 사용함으로써 함께 같이 이 미덕을 묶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행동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기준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적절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지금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든지 참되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것, 있는 그대로의 팩트, 그리고 거짓 없는 것, 이것을 생각하고 무엇이든지 경건한 삶, 무엇이든지 옳은 삶, 우리가 팩트를 얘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옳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은 삶, 하나님 앞에서 불의하지 않는 삶, 또한 무엇이든지 정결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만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하며 그리고 칭찬받을 만하며 그리고 무슨 덕이 있든지, 여기에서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이 단어 본문 해설에도 잘 설명하고 있지만 이 기준은 교회 생활 안에서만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만 기준을 작용, 적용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삶에 있어서 이러한 기준을 끊임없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이러한 미덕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된다 할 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것을 전체적으로 요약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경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삶입니다. 다르게 얘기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러한 삶의 중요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 삶에는 작은 일에서든지 또한 큰 일에서든지 실수를 최대한 줄여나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갔던 사도 바울은 실질적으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과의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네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에 아름다운 후원을 하였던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떠한 이유에든지 아마 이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의 지원, 후원 이러한 것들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은 것이 아닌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로마에 감금되어 있는 사도 바울을 위해서 빌립보 교인들이 다시 후원하고 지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종종 이런 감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그런 감정을 느끼지 않아야 되는데 섭섭한 감정이 일어나는 것은 사실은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왜 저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것을 지속적으로 선물하고 지속적으로 잘해주고, 그런데 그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일상화되어지고, 만약에 상대방이 일이 있거나 상황이 있어서 그것을 하지 못할 때 또 그럴 수 있구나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왜 저럴까라고 섭섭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예전에는 참 잘했는데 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인간적으로 섭섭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사도 바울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십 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전적인 성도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형편을 고려하고 뿐만 아니라 그들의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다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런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성도들을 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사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넉넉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사람들에게서 채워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이 다 채워졌다고 해서 그 안에 여유로움이 생길까요? 모든 것이 풍족하다고 해서 그 안에 섭섭함이 전혀 일어나지 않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 앞에서 여유로움과 흔들리지 않는 풍족함의 삶을 살아가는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십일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여러분, 이 자족이라고 하는 것은 참 놀라운 경건의 훈련 방법입니다. 사람들이 이 자족의 훈련이 되지 않아서 때로 마음이 실망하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자기 안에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자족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자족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그냥 타협하면서 주저앉아서 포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 안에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여 그 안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 이것이 바로 자족하는 삶입니다. 오늘 제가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을 했는데요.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은혜, 작은 것 하나하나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 안에는 만족하며 기뻐하며 자족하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 주시는 이런 자족하는 마음이 있게 되면 관계 속에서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어떤 의미에서 관계가 아름답게 지속적으로 갈 수 있는 건강한 관계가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흔히 자족이라고 할 때 하나님, 내게 이러한 이러한 것들이 채워지면 내가 자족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갖추어지면 나는 만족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없다 하더라도, 때로 채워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만족하여 자족하며 갈 수 있는가? 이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준 영적 훈련의 아름다운 모습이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 사도 바울이 이 자족의 훈련을 그가 했고 또한 그것을 터득할 수 있었는가? 우리 그 이유를 십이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비천에 처할 때 얼마나 마음이 힘들어서 몸부림치겠습니까? 배고픔이 올 때 하나님 앞에 또한 사람들 앞에 그 궁핍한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일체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만 딱 떼어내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일을 이루어갈 수 있다, 그런 positive thinking에 있어서 사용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이 말씀을 보기도 합니다. 물론 그렇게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맥락 가운데 이 말씀은 우리는 어떤 형편에서든지 하나님 앞에서 자족할 수 있는 그 비결을 배워가는 훈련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저마다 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저분은 모든 것이 참 잘 갖추어졌구나 부러워할 만해 보여도 실상 안에 들어가 보면 그 나름대로 자신이 감당해야 될 삶의 어려움들이 다 있게 마련입니다. 일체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감당하기에 그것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믿음의 은혜 차원으로 이끌어가기 위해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자족할 수 있는 은혜, 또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한 우리는 삶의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아, 저 사람은 참 안정된 사람이다 라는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공통된 특징 가운데 하나는 그 사람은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편에 따라서 마음이 요동치는 것이 아니라 늘 일상성, 항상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훈련은 사실 인격의 성숙함의 중요한 모습 가운데 하나인데, 우리 신앙 안에서 사도 바울이 보여준 자족의 그 훈련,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일체 비결을 배우는 그 훈련, 이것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일정하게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하나님께서 은혜 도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서 자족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만큼 넉넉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한 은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 우리의 인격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성숙하여 또 사람들 보기에는 고미한 아름다운 인격의 모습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성숙되어지는 우리 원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경건의 삶을 끊임없이 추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때로는 궁핍할 때, 때로는 부족할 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맞닥뜨리더라도 사도 바울이 고백한 자족의 은혜, 자족의 그 비결을 우리 삶에도 배워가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지난날의 은혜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그 은혜 아래 서 나갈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강건한 용사로 우리 성도들의 삶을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날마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특별히 병상에 있는 우리 성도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믿음으로 힘있게 일어날 수 있는 축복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하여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도 하여 주시고, 이제 구정 연휴를 앞두고 가족들과 함께 만나며 또한 좋은 시간을 기대하고 소망할 때 그 안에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런저런 형편으로 함께 만나지 못하는 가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안에 주님의 위로와 그리고 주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은혜교회가 날마다 주님의 부어주시는 넘치는 은혜 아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며 삶에 자족하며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하는 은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